맞아요. 언니.
어, 매번 만나, 매월 한 번씩.
아, 교회 가서 봐?
하셔. 예, 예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하셔요. 네, 같이 드셔요. 예, 예.
그나마 다행이야.
아,
네, 몸매 좋게 뭐
저, 어.
우리 엄마 왜냐면 여행 가고 싶어 하시니까 딸들이 친구잖아.
응, 응.
아니요, 구십이 세?
응, 응, 응.
그 삼세.
삼 세인데도 여행 가신다고요?
네.
대단하네.
그는 되세요?
어머님이 완전 옥소리야.
우리
걸을 수, 마음대로 이렇게 걸을 수 있으니까 그러시나 봐요.
달려가고 갈 수 있는. 네.
대단하네.
칠십오 세, 칠십 세 정도, 아니야, 칠십오 세 정도에 무릎 바꿔 쓰시냐. 근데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이니까 인공관절은 너무 젊을 때는 안 되고 칠십은 넘어야 가요.
그렇죠. 늦게 해야죠. 네.
운동 안 하면 또 소용없어. 뭐든지 관리야.
그렇지.
근데 아니야, 내가 보니까 그것도 감사해. 체지방 그러니까 있잖아. 근데 내가 나는 못하지만 하고 싶어, 본지. 그러니까 막 요즘은 어디 그렇지. 근데 이런 애들 몸매에다가 내가 산다 그러면 내가 늘 뭔가를 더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. 저 언니를 만나러
언니구나. 너무 멋있다.
이렇게 딱 하고 걷는 게 있대. 이건 뭐야? 그랬더니 엄마는 하여튼 같은 건데 여기 여기 종아리에다 하면 종아리가 이렇게 이뻐지나 봐. 오 분 이상 하면
김치찌개 맛있네.
별로 신경 안 써요. 응, 내 삶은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는 거고. 우리가 아니 못하고 뭐 그러고 있다 끝이다.
수정과 예쁘다.
저도 구일날 맞춰서 예약을 구일날 해놨어요.
장어떡밥. 음. 정말 일본, 일본 스타일이다. 일본. 소금 색깔 이쁘다. 그래, 그래. 아우, 맛있겠다. 잘 먹을게.
많이 먹어.
아유.
너 알지? 내가 지금 이거 나한테 나름.
아, 봉골, 어머.
나 마늘 바게트도 시켰어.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게 마늘 바게트.
봉골레 너무 맛있었는데.
봉골레 감사합니다. 봉골.
아, 너무 안 예쁘다.
어, 절대 지금 찍지 마.
어, 절대 찍으면 안 되겠다. 그래도 찍을래. <laughs> 와, 오랜만에 너 덕분에 또 맛있는 걸 먹는다.
어?
Thank you. 나 이거 해초류 너무 좋아하거든.
음, 나도 좋아해. 음.
음! 음. 바다를 입안 가득 품은 느낌이야.
제
들어보니까 너무 감사하네. 이렇게 밥, 시간을 내줘서 여기까지 맛있는 것도 사주고.
이거 뭐? 아, 예. 예, 보고해서.
모든, 모든 고로케.
어차피 거의 한 학기.
<laughs>